메밀 속성장은 먼저 입구가 큰 용기에 프리믹스 메주 분말 일 킬로그램, 국내산 천일염 이백오십 그램과 물 일 점 오 리터를 넣고 가루가 충분히 섞일 때까지 저어줍니다. 천일염은 물에 녹일 경우 부유물이 생길 수 있는데 살짝 걷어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혼합된 메밀 속성장의 입구를 망이나 천으로 덮어 고무줄로 묶어줍니다. 그 다음 이십이나 이십오 도씨 온도에 햇볕이 잘 드는 장소에서 약 사 주 정도 발효시킵니다. 이때 햇볕과 공기순환이 부족할 경우 곰팡이가 생길 수 있는데 곰팡이가 발생할 경우 스푼으로 걷어내고 낮에는 뚜껑을 열어 햇볕을 보게 하고 밤에는 뚜껑을 닫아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볕을 쬐을 때 온도가 이십 도씨 미만일 경우 이 주 정도 추가 발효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완성된 메밀 속성장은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여 숙성시키면서 육 개월 정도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장을 담가보니 제가 장을 담갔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도 쉽고 간단한데요. 그렇다면 DIY 메밀 속성장 패키지로 장을 담그는 시기가 따로 있을까요?
어, 메밀 속성장은 연중 수시로 내가 필요할 때마다, 어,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보통 장은 장가르기를 하잖아요. 장가르기를 하지 않는 것 같던데 이유가 있을까요?
어, 메밀장은 속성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따로 장가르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맛있고 기능성이 풍부한 그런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중요한 사실, 프리믹스를 만드는 재료는 다 국내산인가요?
그럼요. 메주를 만드는 메밀, 콩, 그리고 소금 모두 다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이고요. 그래서 믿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박사님 말씀을 들어보니 더욱더 소비자분들이 믿고 안심하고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사님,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밀 속성장 패키지를 이용한 체험을 하게 되는데 재구입하시는 소비자들이 많네요. 전부 원료를 국산으로 쓰니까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원료 생산부터 가공까지 정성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장을 담글 때 가장 어렵게 생각되는 것이 바로 메주인데요. 이제는 준비된 메주가루에 재료만 섞어주면 되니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지 쉽게 장을 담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족을 사랑하신다면 Do it yourself 메밀 속성장 패키지로 장을 담가보시는 건 어떨까요?